때는 여름, 푹푹 찌는 더위와 뜨거운 태양을 피해 계곡으로 피서를 간 유라. 시원한 계곡물과 신나는 물놀이에 정신이 팔린 유라는 결국 휴대폰까지 강제로 입수시켜버리는데, 그렇게 결국 희로애락을 함께했던 절친을 떠나보내고야 만다.
No, God!
하지만 떠나간 이는 돌아오지 않는 법. 유라는 이번 일을 기회 삼아 평소에 군침을 흘리며 쳐다만 봤던 플립 시리즈를 공짜로 얻어보겠다 다짐한다.
도착지 주변입니다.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
휴, 도착했다. 여기 리뷰가 되게 좋던데 설마 바가지를 쓴다던가 하진 않겠지? 안녕하세요.
어떤 업무로 오셨을까요?
제가 계곡에 폰을 빠뜨려 버려서 폰을 새로 맞추러 왔어요.
아, 그러면 앞으로 오시면 바로 봐드리겠습니다. 어, 네. 저는 여기 티에스 반여점의 점장을 맡고 있는 이병락이라고 합니다. 아까 기계 보신다고 하셨었는데 지금 현재 SK는 사용 중이신 걸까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통신사는 엘지예요.
어, 그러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SK를 하는 SK 직영점이기 때문에 지금 엘지에서 엘지로 변경이 되는 거는 아니에요. 물론 이제 통신사 변경에 따라 뭐 전환 지원금이라든지 여러 가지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SK 쪽으로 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아, 알겠습니다. 근데 사실 여기서 공짜로 폰을 맞출 수 있다는 리뷰를 보고 찾아왔는데 혹시 진짜일까요?
아, 네. 말씀하신 것처럼 공짜폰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도 가능한데 특정한 모델이 특정한 시기에 되면은 특가 형태로 되게 지원금이 많이 나와요. 보통 공짜폰으로 가장 많이 하는 거는 이제 제휴 할인카드 들어가는 부분이 가장 많은데 가장 최신 폰으로 바로 무료로 하는 거는 신용카드 혜택이 보통 들어가야 되고 어, 우선은 아까 뭐 말씀하신 게 학생분이라고 하셨고 아무래도 신용카드를 새로 만드는 거는 조금 부담이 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 이제 프라임 플러스라는 요금제가 있어요. 데이터도 완전 무제한으로 쓰실 수가 있고 이 요금제를 쓰면서 이십오 퍼센트 요금 할인, 보통 이제 저희가 선택 약정이라고 알고 계신 게 있는데 이 선택 약정과 공시지원금이라고 해서 요금 할인 대신에 기계값을 크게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약정이 정확히 뭔가요?
어, 일단은 공시지원금 선택약정 모두가 약정인데 약정을 하게 되면은 우선은 이 년간은 이제 해당 저희 SK 통신사를 이용을 하셔야 돼요. 물론 이동하는 건 가능하긴 하지만 그 기간 동안 쓴다는 조건으로 기계값이든 요금이든 할인을 받는 거기 때문에 기간에 대한 약정 기간은 이제 지켜줘야 되고요. 공시지원금은 말 그대로 기계값을 할인을 받는 거기 때문에 보통 기기를 변경할 때만 신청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기를 변경하고 다 끝난 상태에서는 사실 할인받을 기계가 없기 때문에 따로 공시지원금은 들어가지 못하는 거고요.
음, 그럼 특가 혜택이랑 공시지원금은 다른 거죠?
그렇죠. 공시지원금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SK를 쓰는 조건으로 할인을 받는 거기 때문에 이제 딱 이거는 어느 매장을 가든 어디에서 진행을 하든 똑같이 받는 금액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플립포가 특가로 나와 있기 때문에 저희 매장에서 약정과 무관하게 추가로 지원해드릴 수 있는 금액입니다.
그럼 특가가 아닌 폰은 기기마다 공시지원금이 다른 거예요?
어, 그렇죠. 말씀하신 것처럼 공시지원금은 어, 시기에 따라 다를 수도 있고요. 같은 휴대폰이라 하더라도 특정한 시기에 따라서 이제 금액이 달라지게 되고, 그리고 이제 육 개월간 이제 요금제를 사용을 할 텐데 어떤 요금제를 쓰냐에 따라서도 금액이 달라지게 돼요.
혹시 공시지원금을 받는다고 해서 제약을 받는다거나 하는 건 없는 거죠?
그렇죠. 일단은 약정이라고 하는 거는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SK를 이 기간 동안 저희 통신사 이용한다는 그 하나만의 조건으로 요금이든 기회값이든 크게 할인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공시지원금이 삼십만 원이다, 사십만 원이다 이런 거에 따라서 얼마를 더 부담해야 된다고 하거나 뭐 금액이 지금처럼 칠십이만 원 높게 들어간다고 뭐 다른 부분에 대한 더 가입을 해야 된다거나 그런 거는 아니에요.
혹시 혼자서도 공시지원금을 알아볼 수도 있나요?
어, 해당 부분은 뭐 가까운 대리점에 물어보셔도 가- 전화로나 방문해서 물어보셔도 상관없고요. 뭐 SK 고객센터 또는 저희가 온라인에서도 휴대폰 개통이 가능하신 부분이 많이 있어요. 거기에서도 우선적으로 미리 견적을 받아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선택 약정은 뭔가요?
선택 약정은 이제 전체 요금은 아니고요. 본인이 이제 사용하게 되는 해당 요금제 금액에서 이십오 퍼센트 요금을 할인을 받아요. 그래서 이것 또한 사용할 요금제에 따라서 퍼센트로 할인받는 거기 때문에 할인받는 금액은 조금씩 차이가 발생을 하고요. 대신에 이제 기종에 따라서 공시지원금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휴대폰 기종 또는 시기에 따라서 금액은 계속 변동이 되는데 선택약정은 그런 거를 전혀 가리지 않고 무조건 이십오 퍼센트 사용 요금제에서 할인을 받는 거기 때문에 시기에 따라서 공시지원금이 유리하실 수도 있고 선택약정이 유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선택 약정과 공시지원금을 동시에 받을 수도 있나요?
어, 두 개는 별개예요. 약정은 동시에 두 개를 가입할 수는 없기 때문에 아까 제가 처음 보여드린 것처럼 지금 공시지원금이 칠십이만 원, 그리고 선택약정이 오십구만 사천 원. 이거는 이 년간 총 받는 혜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둘 중에 더 유리한 쪽으로 저희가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그럼 어떤 상황에서 어떤 방식을 선택하는 게 유리한 거예요?
어, 지금처럼 저희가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둘 중에 금액이 높은 게 무조건 유리할 수밖에 없죠. 우선은 비교를 할 때는 선택 약정 같은 경우는 한 번에 할인받는 게 아니라 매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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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인을 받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십오 퍼센트면은 만 원짜리 요금제가 예를 들어 쓴다고 했을 때 매달 이천오백 원씩 할인을 받을 거예요. 그러면 약정 기간은 이 년이기 때문에 이천오백 원에 이십사 개월 계산했을 때 나오는 총 금액하고 공시지원금, 티지원금 약정은 처음에 휴대폰 개통할 때 처음 한 번 기기값을 크게 할인받는 거기 때문에 이 이십사 개월 동안 매달 할인받는 총 금액하고 비교를 했을 때 일시불이 크느냐 아니면은 달달이 할인받은 총 금액이 크느냐에 따라서 저희가 비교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음.
여기서 정리! 기기값을 무료로 만드는 방법은 크게 제휴카드 혜택, 공시지원금, 선택약정 총 세 가지 방법이 있다. 제휴카드 혜택은 일정 기간 동안 제휴카드로 얼마만큼의 금액을 사용하겠다 약속하고 이후에 쌓일 포인트를 미리 사용해서 기기값을 제외하는 방식이고, 선택약정과 공시지원금은 둘 모두 약정 혜택을 통해 기기값이나 요금제를 할인받는 방식이다. 공시지원금은 기간과 기종 따라 받을 수 있는 지원금 혜택의 금액이 다르며, 선택약정의 경우 기기값이 아닌 요금제의 금액에서 할인 혜택을 받는 방식인데, 공시지원금과 달리 기종이나 요금제의 종류에 상관없이 무조건 매달 이십오 퍼센트의 할인을 받는 방식이다. 또한 세가로 판매 중인 폰인 경우 매장에서 추가적으로 가격 혜택을 받을 수 있다. 따라서 평소 본인이 어떤 요금제를 사용하는가, 얼마나 폰을 오래 사용하는가 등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여 할인 방법을 선택해야 한다.